배우 윤태영 씨가 부친인 윤종용 전 삼성전자 부회장으로부터 증여받은 삼십억 원대 주식을 둘러싼 증여세 소송에서 일부 승소했습니다. 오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행정법원 행정 이 부는 윤태영 씨가 서울 강남세무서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추가된 증여세 구천오백팔십사만 원 중 가산세 오백사십사만 원을 취소하라고 판결했는데요. 앞서 윤태영 씨는 이천십구 년 구월 아버지 윤 전 부회장으로부터 비상장법인 A사의 주식 사십만 주를 증여받았습니다. 윤 씨는 증여받은 주식의 가치를 삼십일억 육천육백팔십만 원으로 평가해 이를 토대로 증여세를 신고, 납부했는데요. 하지만 세무당국은 A사의 자산가치가 윤태영 씨가 계산한 가치보다 크다며 그가 증여받은 주식가액도 일억 팔천팔십만 원 늘어나야 한다고 판단하고 증가분에 대한 증여세 구천사십만 원과 가산세 오백사십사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이에 윤태영 씨가 강남세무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건데요. 재판부는 A사의 주식가치에 대한 세무당국의 판단이 옳다면서도 윤태영 씨에게 가산세를 부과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윤태영 씨가 증여세 신고를 하기 직전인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도 세무당국이 유권 해석을 하면서 장부가액과 취득가액이라는 표현을 모두 사용하는 등 혼선이 있었다는 점을 이유로 들면서 윤태영 씨가 주식평가액을 낮게 계산한 잘못이 있다며 구천만 원의 세금을 추가로 내되 가산세 오백사십사만 원까지 내야 할 법적 책임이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YTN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뉴스 속보 알림을 받고 싶으시면 휴대폰에서 YTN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늘 저희 YTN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